영잘원 직독직해 초급 Story 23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76, 76페이지를 보시면 되고요. 제일 위에 제목이 보이시죠? Doing New Things with Parents. 부모님과 함께 새로운 것을 하는 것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님과 자라면서 부모님과 함께 하는 것들에 대해서 내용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s a baby, I couldn't do anything on my own. 네, 우선은 콤마에서 주절, 종속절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When 종속절을 보시게 되면 When I was a baby, 내가 아기였을 때 라고 되어져 있죠. 내가 아기였을 때 I couldn't do, 할 수 없었습니다. Anything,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couldn't, 부정문이죠. 그러므로 anything, any를 사용했다. Something은 긍정문에 사용하고요. Anything은 부정문에 사용하기 때문에 couldn't라는 부정문에서는 anything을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즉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On my own. 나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Mom and Dad were a big help. 그래서 엄마 아빠가, 즉 다시 말해서 부모님이 어땠을까요? Were a big help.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는 것이겠죠. Then every day I could do new things. Then 그러고 나서요. Every day 매일매일 I could do 저는 할 수 있었습니다. New things 새로운 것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부모님의 도움으로 새로운 것들을 시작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When I was one, I could walk. When I was one, 이때의 one는 one years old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살이었을 때라는 표현이죠. 내가 한 살이었을 때 I could walk. 저는 걸을 수 있었습니다. When I was two, 제가 두 살이었을 때는요. I could talk. 저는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When I was three, 제가 세 살 때는요. I could sing a song. 저는 노래를 부를 수 있었습니다. 네, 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쉽게 아마 읽히실 것 같아요. When I was four, 제가 4살 때는요. I could brush teeth by myself. Brush teeth는 이를 닦다죠. By myself는 나 스스로라는 숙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는 나 스스로, 저 스스로 이를 닦을 수 있었습니다.
Myself에서 보통 이것은 재귀대명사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Self가 붙으면 재귀대명사입니다. 이것을 나중에 문법 설명에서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s 5, I could play catch with a mitt. 네, 제가 5살 때는요, I could play catch. Play catch를 할 수 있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캐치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하는 그러한 놀이고요. With a mitt. 미트를 끼고서, 미트는 무엇이죠? 글러브죠? 네, 글러브를 끼고서 with a mitt, 글러브를 가지고서 catch a ball, 즉 공 잡기 놀이 같은 것, 캐치볼을 할 수 있었습니다. When I was 6, I could ride a two-wheel bike. 6살 때는요, 저는 I could ride, 탈 수 있었어요. 무엇을? A two-wheel bike, 두 바퀴 자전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이때 two-wheel는, wheel은 바퀴죠. two, 두 개의 바퀴를 가진 자전거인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왜 two는 셀 수 있는 명사잖아요. 그러면 two wheels가 되어야 되는데 왜 two wheel이 되었을까요? 그렇죠. 하이픈 보이시죠? 하이픈이 오는 경우에는 절대로 s를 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wo-wheel bike라고 표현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when I'm old enough, I could fly a plane. 이제는 컸을 때를 말해요. When I am old enough, 제가 이제 충분히 나이가 들었을 때, enough는 충분한이라는 뜻이죠. 즉 제가 충분히 나이가 들었을 때는요. I could fly a plane. Fly a plane은 비행기를 타고 날다라는 개념이죠. 다시 말해서 저는 비행기를 탈 수 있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보시게 되면요. Do you think of what you will do? Do you think of? 너는 생각하니 what you will do? Do you think of what you will do? 너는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do you think 생각하니? 라고 마지막으로 질문을 던졌네요. 네, 여기까지 다시 내용 점검을 해보시면 처음에는 아기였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하지만 부모님의 덕분으로, 다시 말해서 엄마 아빠의 도움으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다. 한 살 때는 걸을 수가 있고요. 2살 때는 말을 할 수가 있고요. 3살 때는 노래를 부를 수가 있고요. 4살 때는 이를 스스로 닦을 수가 있죠. 5살 때는 catch a ball을 할 수가 있었고요. Play catch. 6살 때는 두 바퀴 자전거를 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막상 old enough, 컸을 때는 fly a plane, 비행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이렇게 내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내용에서 주요 부분으로 다루었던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76페이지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Brush teeth 기억나시죠? 이를 닦다 라고 할 때의 brush는 닦다 라는 것입니다. Brush my hair 이라고 하면요. 그때는 머리를 빗다 라는 개념입니다. 여기에 참고로 R이 빠졌다는 거, 여러분들이 책에는 R이 있습니다. 네, brush teeth라고 하면 이를 닦다지만 brush my hair 이라고 하면 제 머리를 빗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By myself, 아까 기억나시죠? 혼자서 스스로라는 숙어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Play catch, 캐치볼을 하다 라는 것이고요. Mitt는 글러브죠. Two-wheel bike 기억나시죠? 하이픈이 있고요. S는 없습니다. 이것은 두발 자전거를 말합니다. Enough는 충분한 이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입니다. 네, 여기까지 단어를 점검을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내용에서 주요 부분으로 다루었던 문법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지 78, 78페이지를 보시면 되겠고요. 제일 위에 보시니까 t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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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보이시죠? Number 1. 재귀대명사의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네, 재귀대명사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와 같이 self를 붙여주는 형태를 재귀대명사라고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보통 강조용법으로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I can do it myself. 그럴 경우에는 나는 나 스스로, 나 혼자, 내가 할 수 있다 라고 할 때 I can do it myself 라는 표현을 쓰죠. 근데 여기에서는 보시면 기억나시죠? By myself, 혼자서 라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of myself 라고 하면 저절로 라는 뜻이고요. For myself, 혼자의 힘으로. In myself, in itself로 보통 표현을 많이 하는데 저절로, 원래 이라는 의미입니다. Between ourselves, 우리끼리 얘긴데 라는 의미고요. In spite of myself, 나 자신도 모르게 라는 숙어고요. Beside myself, 미친, mad, crazy와 같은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게 되면 I could brush teeth by myself, by myself, 나 혼자서 라고 해석을 했었죠. 네, 스스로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하이픈의 용법은 딱 한 가지예요. 하이픈의 s를 대신합니다. 다시 말해서 형용사의 용법으로 쓰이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a two-wheel bike에서 보십시오. Two wheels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틀린 표현이라고 되어 있죠? 따라서 two-wheel bike라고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read and think를 보면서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은 78페이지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Number 1. 2살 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네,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요. 2살 때 할 수 있었던 것은 when I was 2, I could talk. 이야기를 할 수 있었네요. 그렇다면 talking이 정답이 되겠죠. 네, number 2. When could he brush his teeth? 이를 닦을 수 있는 것은 by himself. 그의 스스로 이를 닦을 수 있는 것은 언제였나요? 그렇죠. When I was 4, I could brush teeth by myself. 그렇다면 4살 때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정답은 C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number 3를 보시면요. 어릴 적에 큰 도움이 되었던 사람은 누구였었던가요? 처음에 when I was a baby, 어렸을 때는 I couldn't do anything on my own. 제 스스로 할 수 없었죠. 그래서 도움을 줬던 사람은 누구죠? My mom and dad were a big help. 엄마와 아빠, 다시 말해서 my parents, 부모님들이 were a big help. 큰 도움이 되었다 라고 했네요. 그렇다면 3번에 큰 도움이 되었던 사람은 parents 혹은 mom and dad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Story 23 내용을 마치도록 한데요. 아마 이 부분은 특히 좀 쉬웠던 부분이 패턴이 When I was 1, 2, 3, 4, 5, and 6까지 그리고 When I am old enough까지 모두 패턴이 동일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조금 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복습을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Story 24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